맨날 칼바람에서
칼바람에서만 <laughs> 더블유만 쏘는.
물만 물만 뿌리지 뭐.
나에게 top은 없는 라인이야.
어, 오지 마세요.
미드도 정복자에서 그렇게 딜 팍 나오진 않아. 애초에 생존이 좋아서, 리산드라. 자, 팔대가 오시다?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bottom이다. 완전 bottom 갱 가도 될 듯.
시작하자마자 킨드레드 날 찍었어.
어, 나 태어났어.
엥? 응.
나 이쪽 봄.
가비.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칼바람이었으면 그대로 시작인데.
근데 시작하자마자 날 찍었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한 번 W를 쏙 쏘면은 빵.
아니, 이런 사가지 없는 휴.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다 그렇게 생겼잖아.
있지 가도 되나?
어, 어. 진짜 날, 날 찍고 하려나 보네. 킨드 집 갔는데.
들어갈 거?
근데 이거 씨씨가 없어서. 어?
어.
어?
예, 한번 뛰어볼까?
여기 위에 와드 찍었다. 여기, 여기 어디, 어딘가 와드 찍었음. 아마 칼부 아님 레드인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관없어, 상관없음. 어차피 나 여기 위치 보여줘갖고.
방법이야?
어, 정법이야.
뭐 삼거리 와드는 걸렸음.
나도 와드 할 거야. 에이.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나도 와드 해야 돼.
아니 어차피 내가 와드를 했어. 상관없어. 메쿠야. 나 칼부 했잖아.
이미 한 거 보이잖아, 나. <laughs>
아마 어지간하면 당기고 있을 거임.
에이, 덩치를 좀 보고 덤비시지.
음. 피해망살 들었나?
근데 아마 돌아올 것 같아. 저거 와드 알아가지고.
많지만.
근데 레드 다음에 바로 칼부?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버칼 할 것 같은데? 버칼 하면은, 표창 맞추고,
이거 이랬죠?
좀 하라고.
피해만 터트려주면은, 피 안 달지롱.
무조건 징크스.
할 수 있다.
나이스.
나이스.
자, 또 시작해볼까?
젠장 우리 bottom 믿고 있었다고.
피해만 터트려주고.
망연자실한 라칸의 정지무빙.
나 대전 이경캐 중이야. 이겨야 돼.
<laughs> 미안해 파카 내 잘못이야.
아, 여섯 퍼센트 힘이 좀 딸.
이렇게 뻣뻣해서 어디
아이고 씨.
최성 집중해.
쓰겠어?
원딜 노플.
와드 받으러 왔어요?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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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아니네, 들어갔다, 들어갔다.
만났어, 만났어, 만나, 만났어.
이거 라인 좀 길게 하자.
에이, 아, 이러면.
설마 또?
나가린데.
나가린데.
안 가요.
안 가, 안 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안 돼! 배신자 자식. 여왕님을 따르다니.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뭐야 이거.
아마 이거 이렇게 싹 다 털 듯? 조심.
너무 아팡. 추가 미니언 먹고.
여기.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이거, 이거.
갈까요?
응.
응.
따로 치워줄게. 혹시 바에게 올까 해서 그냥 좀 찍었다.
널 장난 아닌데?
응, 응, 응.
이상 반피긴 한데.
해야 돼.
나 더블유 없음? 땡겨!
나이스.
야, 나 그렇게 물렁한 사람 아니야.
그렇지.
무리 한번 해볼게.
딸각도 나쁘지 않아. 나 더블유 쿨 오, 팔 초? 왔다, 이거. 이거 잡으면.
좀 출출한데?
그쪽으로 가? 어.
어, 뺄 거야, 뺄 거야. 킨드 여기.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근데 어디였음?
킨드 자골 뛴 거 같은데?
오케이.
어.
정글 다 살아있고.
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
바텀 한번 내가 봐야겠다. 뛸 거 같은데?
저거였으면 킬각인데, 너무 아쉽고.
나 집.
오케이.
완전 한 개 낫지 않을까 이거는?
오케이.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난 베이스켓 하나 쓸 생각할게.
노플이거든? 징크스?
미안, 좀 먹었어야 됐어.
어.
이거, 이거.
아니, 아니야, 참, 뭐.
음. 아래.
응.
어, 이거 할만한데?
어, 싸우자 그냥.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플? 근데 마나 없다.
한다. 할 생각으로 한다.
어. 까비.
제발.
야야야. 아, 맞아줄걸, 미안. 아, 내가 네 생각을 못 읽었다.
아, 어차피
미안하다.
야, 그거 좀 너무하잖아.
밀, 밀고 갔을 거야. 뭐 올 거 없겠지?
없어, 없어. 이, 저 라인 버리고 너를 때리러 올 애는 없어.
응, 캔
top은 안 갔을 거예요. 아래쪽으로 뭉쳐서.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아, 내 라인전의 문제점이 뭔지 깨달았니?
딱히 없는데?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도 씨에스를 존나 놓쳐. <laughs> 지금 징크스가 나보다 씨에스가 많은 게 말이 돼?
아,
에코야, 푸시 잡아봐. 나 여기
괜찮아, 괜찮아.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위에, 위에 싸움 할 거야.
딱 그렇게 생겼잖아.
어, 잠깐만. 이거 선푸시 잡기 좀 힘든데, 내가.
이다 이거.
일산 집, 집 갈라나? 아, top이다.
안 죽어.
어.
어, 라인 좀
리산드라 가끔 bottom 가는 거 들켰고.
밀어?
아, 그냥 유- 유차랑 교환함.
지금은 우선은 밀어서 프리징
윗바에 먹었어.
어, 오케이.
그만하시지.
하자. 이거 지금 보띠 한번 올라간 거 조심해 주세요.
아, 더블 있어요?
아, 안 올라갔다. 이러면 밀면서 하자 다시.
이 와딘 거.
아이, 아프지? 아이, 미안.
내가 할게.
응. 들고 올게 하나?
이쪽.
누나, 누나 이러면 죽겠지?
코메코야, 위로 빼면 안 돼. 거기 킨드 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한번 뛰어볼까?
핸드 위치 좀 다시 찍어주라.
킨드 지금 이쯤일 거임.
아, 오케이 오케이.
킨드 위.
꼴채굴한다는 마인드로 게임하지.
어이, 내 소개가 늦었군.
아, 죽었다. 실수했네. 아이고, 미안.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찔러대는데 안 죽는 게 이상하지.
실수했어, 실수했어. 쏘리. 근데 스택 들어갔네.
나도 바꿔 올게. 라인전 길게 하자.
나 레드 주고 용 칠게.
나 핑와 좀 지우는 유성아.
어, 보고 있어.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징크스 피 없어서.
응, 다시 내려가 줄게 바로.
에코야, 집 가면 안 돼. 나 여기 있다.
기다려봐. 나 이거 한번 잡으러, 잡으러 갈게.
이거 아마 부를, 어, 부를 것 같은데?
잠깐만 올라갔다 올게.
아이,
근데 저거 잡을 것 같은데? 두꺼이 먹으러 가면.
코메코 보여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최성 뭐하고 있었어?
나이스!
어,
어? 원딜 따고 있었는데?
코메코 쥐엔장.
그니까.
요새 운동 좀 하거든.
못 봤어?
어, 아니, 나는 용치고 있었어. 리산드라 bottom?
오케이.
어, 어, 뭐야. 재밌 한, 하나 채굴 하고 갈까?
자, 또 시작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리산드라는 bottom.
나 템 원코 플러스 템 나와서.
응.
아휴, 나한테 혼나겠는데. 그래도 이전패한 파카가 더 소중해.
아니, 뭐야, 우리 원딜 포지션은 달달하잖아, 이거 봐.
할만한가?
너무 맛있겠다.
근데 또 나 플래시는 빠졌다. 징크스는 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 라칸 오렙인데 한 번 뛸 수도 있는 타이밍? 킨드 상대 레드.
정말 위치 확인.
또 안
레드 쪽에서 위로 올라오는 중.
매 하나 날렸어요.
미드 볼 것 같은데, 이거? 어.
여기요.
위치 체크. 리산드라, 여기로 들어갔어요. 뭐서 안 보이? 그냥 라인 밀면 될 듯? 네.
여기, 여기 한번 봐줘.
왜?
음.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여긴 no ward.
나 지금 여기 시야가 빨간화도에서 들어가기 애매한데, 나.
삼거리까지 no ward?
오케이.
얘네 지금 통제당하고 있어서.
음.
킨드 나한테 그거 표시 찍었어.
뭐 굳이?
굳이? 오케이, 확인.
음.
많이 사리면은 그냥 압박해서 폭을 뜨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 오렌?
그냥 아예 밀어 넣을게, 그러면.
아예, 아예 없네. 그, 그, 따로 의사가 없네.
어.
음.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내가 지금 이 대 일도 이겨가지고.
이거 그럼 킨드가 찌를 땐 top밖에 없을 것 같아.
오던가.
어, 리산, 리산, top.
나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중, 나도.
어, 빼자.
탑킨드.
임놀 장난 아닌데?
어, 잘못 썼다.
어, 이거 오히려 괜찮은 킬각 나오겠는데?
나이스. 벽을 못 넘었네, 저거. 다음 중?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더 이상은 안 봐준다.
킨드 궁 썼니 혹시?
노노노.
아니요. 아, 킨드는 뭐, 아까 저 때 썼어요, 저 때.
오케이.
아,
저랑 싸울 때.
아, 오케이.
킨드?
어, 얻어도
아니,
지금 쿨이에요, 지금.
지워줄게, 성아.
리선인 줄. 어.
그땐 돌았어.
어어, 이 새끼.
먹자, 먹자.
어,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혼내주러 가는 중, 혼내주러 가는 중, 혹을 혼내주러 가는 중, 혹을 딱 대.
나 그렇게 불량한 사람.
혼내줘.
와, 이거 공피했다.
전력 먹을까?
근데 한 발 한 대? 노나?
전장의 지배자.
노나?
또 늑대 먹지. 너 또 늑대 먹지, 킨드.
아, 더블유 간다. 제발.
빼야 된다.
킨드 또 늑대 먹지, 너!
예, 편하게
혼내줬음, 내가, 킨드.
응, 나이스.
놀아볼까?
네, 됐다, 이 정도면.
짜식.
아, 내가 킬 반응 못했다.
음.
쏘리, 쏘리.
맛있고.
우.
깔만했는데, 미니언이 딱 걸렸다.
리산 궁 썼어요, 밑에서?
네.
리산 죽었나?
음, 좀
어.
리산 틀 썼어요, 지금. 미드에다가.
리산 안 죽었어.
아, 안 죽었어.
딴 사람, 라칸이 죽은 거.
뭐야, 이거.
아이고, 쏘리.
아니, 고금공, 고금공 어디 갔어?
안 죽어요, 어지간하면.
나 이거 라인 밀고 하면 돼, 솔직히.
어, 딸 수 있겠는데?
이거.
뭐,
여기도 내 거다. 여기도 내 거다.
어?
어, 표가 안 맞아서.
아이씨, 이런 실수를.
아, 먹어버리기! <laughs> 이거거든.
여기 이쪽 조심, 이쪽 조심. 킨드 올 수도 있다.
캔 죽었어, 캔 죽었어, 뭔 소리야.
어, 미안. 킨드가 왜 죽어 있어?
내가 죽여버렸어.
내가 뒤에 키 써줄게.
내가 죽여버렸어.
옷 좀 입고 입을 걸 그랬나?
아, 호진 믿고 있었다고.
그럼.
아, 오면 죽었던 킨드가 오는 거밖에 없다, 지금.
풀깬 호진이다.
응, 십오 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깨버려?
음. 아,
내가 또
어, 킨드.
킨드 위다.
한덩치 하지.
지금 안 들어와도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징크스 공당했어요. <laughs>
아비.
벌써 신난다 또.
파괴했습니다.
아니, 징크스 혼내줘야겠다.
어.
참을 수 없다.
이거 하고 우리가 미드 가자.
예.
저희가 미드 살게요.
어, 죽었어.
그냥 뒤로 빼지. 나 텔이, 에이.
너덜너덜해서야.
이거 라칸 올라가.
룰루 애쉬궁.
나 텔이 쿨인, 나 아직, 와, 부활해서 텔 타줄 수가 없었는데, 그거.
아.
괜찮, 괜찮.
아, 근데 징크스한테 내 제압기 들어간 거 너무 짜증나는데? 화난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르륵, 그르륵.
뭐가지 뭐야지.
원딜을 보면 화가 나는 병이.
예, 한번 뛰어볼까?
이거 bottom 정비한 다음에 용싸움 먹는 게 나을 듯? 우리 돈 많이 있어서 지금.
오케이.
예. 이런 미드 아예 비울게요. 잠깐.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뭐 올려치든 내려치든 난 유연하니까.
나
그냥 다시 하자.
라칸.
음.
공 쳐도 될 듯?
이번 라인 관리하고 내려갈게.
지금 석사, 그 힘이 되게 좋아서.
음.
에이, 덩치를 좀 보고 덤비시지.
형 밀고 내려와줘.
내려감.
쟤들 거기 삼거리 조심.
어.
그냥 준 듯? 킨드 그냥 성장.
징크스 궁.
예, 좀 하라고.
어.
징크스 노궁.
나 이번엔 풀캠 한번 볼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뻣뻣해서 어디 쓰겠어?
징크스한테 궁 박으면 딸 수 있나?
나쁘지 않겠.
나 그럼 붙을게.
딜교만 해도 되긴 해.
응. 먹었다.
라칸 노고?
아, 이거 내가 묶였다, 발이. 쏘리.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씨. 누구한테 죽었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또 시작해볼까?
어. <laughs> 아니,
내가 딜, 내가 탱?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수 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데미지가 이상하네.
빼자.
갈만한가?
음, 여기까지만 하고 갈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인 안 좋으니까 내가 먹을게 그냥.
내가 bottom 갈. 내가 제가 bottom 갈게요 이거.
바위게까지 같이 먹을게.
어쩔 수 없다. <clears throat> 우리 팀 가정해야지.
top에서 top에서 더 밀 게 없어.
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
top에서 더 밀 게 없어서.
이번에 빨리
근데 블루?
킨드레드 여기 있다.
먹어야 될 듯?
애쉬 거기 조심.
어, 알겠어. 먹어버렸죠?
어.
<laughs>
좋은데.
나 집 타이밍 조심해줘 성아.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음.
왼쪽에서 온다?
빨간 와드 두 개씩이나 있어. 그냥 욕망의 와드인데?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레드 지금 나눈 타이밍이냐?
아니 아니.
아직 아니야.
아직이야? 오케이.
다음 레드 보자.
저건 좀 선 넘는데?
얘는 최대한 용으로 굴린다 생각하는 게 좋을 듯?
입놀 장난 아닌데.
아이고 안 맞아.
뭐야, 소리 같은데? 아, 꺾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차라리 킨드 쪽에 붙으면 둘 다 같이 가도 돼.
음.
나이스. 레드 왔고.
아, 이거 좀 다르네.
오늘 지금 딱 쓰면 따라가지 않을까? 아, 이게 안 따라가지네, 제대로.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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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안 따라가지.
야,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
이건 뭐야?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소메코.
뭐야.
아니, 갑자기 미니언인데 징크스가 갑자기 화면에서 생겨가지고. <laughs> 뭐, 뭐,
약점을 무시.
바다시계 보면 탑라이너의 피가 흐르고 있거든.
아,
너무 다행이다.
야, 그건 좀 너무하잖아.
뭐 이러면 크게 나쁘진 않은데?
누나, 누나 여기 어디라고 와.
이 정도면 거의 져주는 급 아니야?
누나야.
신성한 탑싸움에
누나야 여기 어디라고 와.
이거 먹자. 내가 힘 실어줄게.
아, 나 붙었다가.
음, 좀 출출한데?
바로 도망가. 유채화. 유채화. 유채화.
일단 그거 신경 쓰지 말고 니 이런 거 할 거 하고 있으면은 내가 그거 먹을게.
아니, 시야를 잡아놔.
바로 집 보내줘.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날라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와드 맛있다.
큰 결심을 한 거지.
더블 킬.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
아, 쏘리, 쏘리.
먹었어 내가.
제 걸 너가 먹었어?
응, 내가 먹었는데?
뭐지? 내가 먹은 거 같았는데?
안 도와주면 좀 오래 걸리지 않아?
내가 먹나 설마?
<laughs>
아니 내가 내가 먹었어.
스킬을 쓰진 않은 것 같은데.
손대포.
괜찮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득 아닐까? 둘 다 먹었다 생각하자.
빼자, 이거.
아!
용 사십 초
무리하지 말자.
음.
생각해야 됨?
무리 안 하면 변수 없어서.
저 미니언 먹고 싶은 사람 없지, 있지 않아?
용 삼십 초. 집
어,
나 저 top, top minion
갔다가,
바위게 좀 먹어줄 수 있어.
너, 나랑 먹고 싶은데 저거.
오케이, 오케이.
나랑 저 top minion 먹고 싶을 텐데. 안 먹네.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레코야, 우리 그 용 타이밍이니까.
나 그렇게 생겼구나.
아, 텔 있어. 어, 텔 있어.
오케이.
아, 누가 텔 탔는데?
원딜 이번 용 타임에 전면 없어요?
음.
징크스?
집 갔다 와도 되겠지?
중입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아.
아, 전령
어. 리산드라가 텔 타고 왔는데 도망을 못 갔어. 더블 쿨이라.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내 집 징, 징크스가 먹은 게 좀 큰데.
근데,
힘들 있고.
그냥 주는 듯?
햇바론 치냐.
바론도 생각하긴 해야 됨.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이거 징크스가 이쪽에서 있다가 하나 하나 보고 아,
테리슴.
네, top 이거 이쪽 시야만 좀 잡아주시고.
징크스 여기 있고.
아, 하고 올게요.
매 한번 날려줄게요.
아니, 징크스가 없어서 킨드 혼자 먹는 건 말이 안 되고.
음.
에이, 그만하시지.
용치는 원딜.
누가 하나 삼십억만 대출해줘.
가는 중, 가는 중.
와드 하나 박아주고 싶네.
대출 받으면 감.
하나 있어?
가만 있어.
징크스 공? 오케이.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이거 먹어.
왕 비싸네.
뭐야, 공유가 아니었네? 아, 맞나?
자, 또 시작해볼까?
배시금 가능? 한번?
어디에요?
징크스요.
이걸 맞아줄 정도로 <laughs> 징크스가 못 피할까?
까비.
<laughs> 할만한가?
이거 웬만하면 우리가 좀 위쪽 올라가서 나와서 혼자 하게 해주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근데 리산드라님
이라도
저 top 볼게요.
아까 궁 빠지지 않았나요?
약한님 왜 오신 거야?
아이, 여기 맞췄네.
어.
어, 궁이 있네.
아, 갖고 좋았다잉.
어.
아웃치고 있는 중.
전령 댄스? 전령 댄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장난 아닌데.
오른 궁 쓸 것 같은데?
아니야, 좀 써도 상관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고 바로 바론 가도 돼. 한 번 더 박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Bottom.
어?
그냥 게임 끝내버리고.
드디어 원죄 탑을 이쑤시개로 뚫어보는구나.
아니, 못 나. 우와, 이게 빛나가. 절대 빼지 않아.
어, 드디어 이겼다.
<laughs>
이제 이겼어.
내전 패배 아이콘이 될 뻔했는데.
젠장.
됐어요.
아, 수고, 수고, 수고.
오.
수고, 수고, 수고.
이상보단 절대.